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가을이 와도 회복되지 않는 다육이 뿌리 확인한 거 한번 영상에 찍어 볼까 합니다. 네, 이제 완전한 가을이 왔는데도 회복하지 못하는 그런 얼굴을 가진 다육이 있죠. 예, 계속 회복되길 기다렸지만 아무래도 어, 회복이 안 될 것 같은 그런 아이들 한번 어떻게 했는지 한번 영상에 담아 볼게요. 네, 먼저 요렇게 흑법사처럼 이제 여름에 힘들어 하다가도 요렇게 어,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이쪽에 마리더금이 영 회복이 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아이를 요 자리에 있었죠. 예, 지금 요 캉캉을 놔뒀는데 어, 그 아이가 계속 회복되지 않고 얼굴이 저렇게 흑법사처럼 커지지도 않고 회복세를 안 보이길래 제가 뿌리 확인을 해봤더니 뿌리가 완전 어, 이 텅 비어 있는 거 있죠. 예, 마리더금이 그 이 적심해서 나왔는 줄기인데 오래되긴 오래된 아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늘 안 되겠다 싶어서 뿌리 확인해 봤더니 중간에 몸체 뿌리에 다 텅 비어 있듯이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회복되지 못하고 그래도 워낙 오래 묵은 아이라서 이 줄기는 무르지 않고 예, 원 뿌리 몸체가 그렇게 텅 비어서 썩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이 꽃도 피지 못하고 요렇게 얼음땡 하고 있어서 어, 행여나 작년 여름 지나고도 그렇게 되어서 회복을 되어서 얼굴이 커졌거든요. 예, 그런데 영 회복세가 없어서 원래 요렇게 이제 뿌리 확인해서 봤더니 이 뿌리가 아니면은 작년 여름 지나고도 안 좋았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어, 제가 분갈이 해주고 겨우 회복했는데 올 여름은 견디지 못하고 예, 그렇게 오래 묵은 목대가 이 고사되었더라고요. 예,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서 삭둑삭둑 잘라서 예, 요렇게 작은 화분에 예, 요렇게 어, 오래 묵은 다육이들이 탈이 나면은 이 요렇게 댕강댕강 예, 요렇게 할 수밖에 없죠. 예, 잘라 보니까 위쪽에 목대는 이 생생하더라고요. 예, 아래쪽만 안 좋았지. 예, 그래서 요렇게 새 뿌리 내어야 요 아이들 얼굴이 회복을 할 것 같아서 일단 요렇게 작은 화분에 예, 이렇게 적심을 하게 되면은 작은 화분으로 옮겨줄 수밖에 없죠. 예, 왜냐하면은 뿌리도 없는 데다가 너무 큰 화분에 심어주면은 새 뿌리도 잘 나지도 않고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마리더금이 영 회복을 하지 못해서 요렇게 적심하고 새 뿌리 받으려고 요렇게 해놓았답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회복을 못하고 있는 다육이, 예, 여름만 되면은 라울이 후두둑 떨어지고, 어, 그리고 그 후에 잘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도 요 자리에 시원한 곳에 두었잖아요. 회복을 못하고 계속 줄기가 이 짓무르는 거예요. 예, 그래서 물을 계속 굶겨도 안 되고, 또 그렇다고 해서 짓무르는 아이를 물을 줄 수도 없고, 예, 그렇게 해서 또 안 되겠다 싶어서 뿌리 확인을 해봤더니, 어, 라울은 뿌리가 완전 바짝 말라서 비틀어져 있는 거예요. 어, 저기 이 마리더금은 이 뿌리가 완전 이 썩으면서 텅 비어 있었고, 라울은 요렇게 어, 라울을 제가 그렇게 해서 댕, 어, 또 댕강댕강 해서 요렇게 심어 주었는데, 라울은 이 뿌리 원 아래쪽에 몸체는 이 썩는 거는 없는데 뿌리가 이 완전 바짝 말라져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 요 아이도 안 되겠다 싶어서 이 괜찮을 때, 줄기가 괜찮을 때, 어, 적심을 해서 또 요렇게 작은 화분에 심어주고 또 새로 하나에 들여야 되겠다 싶어서, 라울은 여름에 무너져도 그래도 포기를 못하는 라, 아이죠. 예, 왜냐하면은 다육맘들이 제일 좋아라 하는, 예, 라울이죠. 예, 그래서 또 가을에 또 하나 드리려고, 요번에 요 아이 작년 가을에 드렸을 때에는 핑크 라울로 드렸는데, 어, 조금 묵은 아이 드려서, 어, 조금 그러나 싶어서 핑크 라울 요 아이 드렸을 때 아주, 어, 어린 아이였죠. 예, 어린 포트 아이 두 포트 합식해서 그렇게 심어 주었는데 올여름 버티지 못하고 요렇게, 예, 줄기만 댕강댕강해서 요렇게 심어주고, 또, 어, 조금 안 좋은 줄기는 다 버렸어요. 예, 조금 생생한 줄기만 요렇게 심어주고, 그리고 여기 콩분에, 예, 콩분에 요렇게 또 두 아이 심어주고, 예, 그래서 여기 콩분에는, 예, 가득 빈 화분 되는 아이들이 요렇게 다 가득 찼답니다.
요렇게 콩분 아이들 다 이제 채우고, 그리고 하나씩 하나씩 가을 베란다가 예쁘게 자리 잡기 시작하고 있죠. 예, 저 아이도 새뿌리 내리면은 얼굴이 커질 것 같아요. 예, 얼굴 커질 때까지 또 요렇게 또, 어, 새뿌리 잘 내도록 또 관리를 해줘야 되겠죠. 예, 그리고 여기 어, 연봉은 이제 새뿌리가 거의 잘라서 요렇게 톡 건드려도 아주 단단하게 잘 이 활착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즘 비도 조금 자꾸 비 소식도 잡혀 있고, 제가 사는 대구도 오늘 비가 또 이렇게 오는데, 어, 햇빛이 나와줘야 되는데 비가 오고 계속 흐리고, 또 어제하고 오늘은 좀 후덥지근하기까지 하고 이래서 다육이들 조금 또, 어, 까칠한 다육이들은 또 시원하다가 또 조금 기온이 올라가서 또 안 좋을 수도 있으니까 그런 아이들, 어, 물주기 조금 조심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어, 뿌리 확인 또 해보아서 또 안 좋은 아이, 예, 저기 <clears throat> 핑크 프리티 있죠. 예, 핑크 프리티가 여기 토우 화분에, 어, 살고 있다가 요 한 줄기가 고사되어서 그 줄기 또 여기, 어, 새뿌리 나라고 심어주고 그랬는데 올여름 또 보니까 또 한 줄기가 또 고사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왜 그럴까 싶어서 제가, 어, 뿌리 확인을 해봤더니 이상하게 요 아이 심을 때 상토를 굉장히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예, 제가 미쳤었나 봐요. 어, 이상하죠. 상토를 그렇게 섞지를 않는데 항상 탈이 나는 아이들 요렇게, 어, 뿌리 확인해 보면, 보면은 다른 화분보다 상토가 조금 더 들어있더라고요. 예, 그게 왜냐하면은 이 흙을, 분갈이 흙을 요렇게 섞었을 때 상토가 말라서 있는 줄 모르고, 아, 상토가 좀 적다 하면서 상토를 더 섞어서 그럴 수도 있고, 제 생각에는 조금 오래 묵은 아이다 보니까 이 조금 화분이 좁잖아요. 좁고 뿌리는 많고 해서, 어, 제가 조금 상토를 더 넣어도 되지 않을까 하면서 상토를 또 조금 더 넣는 기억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항상, 어, 조금 묵은 아이든지 하더라도 무조건 베란다 올여름 이렇게 폭염도 있고 환기도 안 되고 환경이 안 좋을 때에는 상토 성분이 적게 들어가는 화분이 훨씬 여름에 잘 견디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핑크 프리티도 요렇게 예, 네 주, 사두가 있었죠. 예, 댕강해서 어차피 댕강할 거면은 또 키를 키울 필요가 없죠. 예, 요렇게, 예, 해와 달 화분에 요렇게 짱 박아 두었답니다. 예, 핑크 프리티가 또 요렇게 변했고, 예, 여기 요 화분에는 조금 또 다른 아이를 또 심어야 되겠죠. 예, 그런데 요렇게, 어, 옮겨주고 하고 하니까 조금 재밌기도 재밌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이렇게 같은 아이만 보다가 이 화분을 조금 옮겨주게 되면은 새로 들인 아이처럼 조금 새롭고 훨씬 또, 어, 새로운 기분이 들어서 또 괜찮더라고요. 예, 그래서 가을 분갈이 하다 보면은 지름신이, 예, 분갈이 지름신이 오게 되는데, 어, 요 아이 하고 나니까 또 요 아이도 하고 싶고, 또 화분을 바꾸어 주니까 또 다른 아이가 어, 또 왔는 것처럼 훨씬 화이트 그린이도 또 화분을 바꿔주니까 또 새 기분이 들더라고요. 예, 요렇게 지금 분갈이를 해주면서, 어, 그렇게 해주는 게 맞는 게, 이제 우리나라 여름이 힘들기 때문에 예전처럼 이 용월도 계속 괜찮다가 한 줄기가 조금 고사되는 게 보이더라고요. 예, 요 줄기가 고사됐었는데, 어, 잘라주고 나니까 요렇게 또, 어, 새 자구가 요렇게 조금 올라오네요. 예, 요렇게 이제 분갈이를 너무 오래 해주면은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게, 한 이, 삼 년만 지나서 조금 화분하고 안 맞든지 아니면은 한 줄기가 고사되든지 이러면은 빨리빨리 재빨리, 예, 분갈이를 해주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어, 회복되지 못한 아이 마리드금이랑 라울이랑 핑크 프리티 그렇게, 어, 또 관리를 해주고, 어, 또 칠복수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분갈이 해준 게 참 잘 됐다고 생각하는 게, 어, 조금 작은 화분에 물마름이 좋은 그런 화분에 심어서 이 물주기가 조금 자주 줬는 그런, 어, 기억이 있거든요. 예, 요렇게 조금 넉넉한 화분에 요렇게 심어주고 햇빛 더 강하게 받을 수 있는 곳에 놔두고, 이렇게 지금 아래쪽에 물을 여름 동안에 먹였는데도 자꾸 요렇게 누렇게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또 요 칠복수도, 어, 분갈이를 아주 잘해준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제가 여기 비올라 센스도 아무래도 작년에 이 분갈이 할 때 제가 아무래도 상토를 조금 많이 섞었는, 예, 그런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비올라 센스도, 어, 여름에 조금 죽을까봐 물을 주긴 줬지만은 뭐 차광도 하긴 했지만은 이렇게 웃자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예, 그런데 또 요 아이도, 요 아이는 뭐, 어, 물반도 괜찮고 괜찮으니까 굳이 뿌리 확인을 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어, 조금 탈이 났는 아이들은 이 조금 뿌리 확인을 해서 흙 상태도 점검하고, 예, 그런 관리가 필요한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라울이랑 요렇게 이제 작은 화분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또 요런 상태에서 또 예쁘게 또 달구면서 키우면 되겠죠. 예, 요렇게 또 조금 공분에 요렇게 자라가 해서 또 여기서 예쁘게 물드는 경우도 참 많거든요. 예, 조금 큰 화분에 심어주는 라울도 하나 있어야 되겠지만은, 어, 요렇게 또 의도치 않게 또 작아져서 저 조화분에서 또 예쁘게 키우는 것도 또 다육이 키우는, 어, 또 재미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다육이는 이 장점이 키우다가 어, 다, 그 다육이 대품이 탈이 나면은 항상 얼굴은 남아있죠. 예, 몸체는 안 좋더라도 항상 얼굴은 남아있기 때문에 그 얼굴로 또 새 뿌리 내고 하면은 굉장히 이 수명이 긴 것 같아요. 예, 수명이 길고 그러니까, 어, 그렇게 여름이 와도 조금 탈이 나는 다육이가 있긴 하지만 또 그 아이 또 새로 그렇게 관리를 해서 또 키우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파랑새가 요 아이도 조금 분갈이가 필요한 게 물먹인 지 아직 한 달이 안 되었거든요. 아, 요즘 우리 이웃님들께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어, 조금 물 준 지 얼마 안 됐는 아이들이 요렇게 조금 잎장이 말랑거린다고 해서 너무 일찍 물을 주지 마시고 조금 더 한 달 되도록 기다렸다가 물을 주시는 게 안전할 것 같아요. 예, 제가 마리더금을 뿌리 확인을 해봤더니 분명히 위덕이 마르고 잎장이 말랑말랑거렸거든요. 예, 그래서 물을 주고 했던 게 조금 더 안 좋았던 그런, 어, 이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아, 물 주었는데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는데 말랑거리고 물 달라고 할 때는 조금 무시하시고 말랑거린 채로 한 달이 지나도 괜찮으니까, 어, 그런 아이가 보이면은, 어, 요렇게 또 자꾸 비가 오고 햇빛이 부족할 때, 어, 물을 아껴야지 다육이들이 예뻐지죠. 예, 그래서 파랑새도 제가 물을 굶기고 있답니다. 아직까지. 예, 추추가 요 화분에 분갈이 해주고, 아우, 화분이 마음에 들었는지 완전 통통해졌네요. 예, 요 화분에 분갈이 해주고 예쁘게 잘 자랄 것 같아요. 예, 추추도 분갈이 한 지 한 사, 오 년 됐는데, 어, 사, 오 년 만에 요렇게 분갈이 해주고, 확실히 분갈이 해줄 아이는 보면은 이 자주 쪼글쪼글거리고 물을 빨리 달라고 그러고, 예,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 어, 올가을에 잘 선별해서 다육이 분갈이를 조금 많이 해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분갈이를 하고, 그리고 또 자리 이동해 준 다육이가 있는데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매금장미가 뒤로 있고 신데렐라가 앞에 있었는데 매금장미도 키고, 키다, 키가 크고 신데렐라도 키가 커서 둘이가 조금 복잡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있던 신데렐라를 요쪽에 크리스피 뷰티랑 자리를 바꾸었더니 매금장미도 요렇게 잘 보이면서 신데렐라는 또 뒤쪽에 안 가려서 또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어, 햇빛 관리 해주는 것도 참, 어, 영향이 있죠. 예, 베란다 안에서는 조금이라도 햇빛도 받게 하고, 어, 서로 겹치는 부분이 없게 하는 게, 어, 중요한 관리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해주었더니 매금장미가 확 보이면서 신데렐라도 예, 갑갑하지가 않게 예, 요렇게 되었네요. 예, 그리고 또 여기 핑크 마녀가 제가 물 준 지 조금 되었는데, 어, 아래쪽에 조금 주름이 잡히기 시작하는데 요 아이도, 어, 그렇게 물이, 어, 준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요즘 물을 아끼고 있답니다. 예, 메두샤금이 정말 정말 색감이 너무 예쁘죠. 예, 두 포토 합식했는 아이인데, 어, 요 화분에 굉장히 적응을 잘하면서 예쁘게 색감을 요렇게 드리고 있네요. 예, 유지하는 게, 어, 베란다 안에서는 또 중요하죠. 예, 메두사금을, 어, 처음에 조금 분갈이 해주고 베란다에서 적응이, 어, 안 되려 그러나 요 잎장이 조금 길쭉길쭉해지길래 계속 제가 햇빛 있는 쪽으로 예, 옮겨 다니면서 햇빛 관리를 해 주었거든요. 예, 그랬더니 길쭉한 게 요렇게 조금 동그랗게 짤뚱해졌더라고요. 예, 그렇게, 어, 관찰을 조금 자주 하셔서 조금 그런 기미가 보인다 싶으면은 계속 햇빛 있는 쪽에 오래 놔두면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흑사금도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예, 그래서 오늘은, 어, 가을이 되어도 회복되지 않는 아이들 오늘은 안 되겠다 싶어서 마리드금이랑 라울이랑 핑크프리티 그렇게 또 관리를 해주고 또, 어, 분갈이 해준 아이들 잘 있는지 그런 것도 또 하고, 아, 그리고 용을 요 아이 영양제를 주고 나서 굉장히, 어, 잎장이 도톰해졌답니다. 예, 그래서 지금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조금 영양제를 조금 잘 챙겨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완전 짱짱해졌는 거 있죠. 예, 요 아이 물 주려고 하면서 하다가, 어, 줄기가 이 너무 길어져서 툭 끊어진 아이, 어, 한, 한 개가 끊어졌는데, 어, 아무래도 또 삽목해 주려면은 뭐 한 두 개 정도 더 해서 세 개를 제가 합 삽목을 해 주었는데, 예, 요렇게, 예, 작은 화분에 세 개를 요렇게, 예, 삽목해 주었답니다. 예, 보험 들어둔 거랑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어, 조금 저런 화분이 너무 길게 축 처져 있다 싶으면은 어, 줄기 자르면은 또 자구가 또 행운이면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조금 잘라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요렇게 삼두를 요렇게 삽목을 해 주었네요. 예, 그렇게 또 삽목해 주면서 번식도 하고, 예, 지금 가을에 할 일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하면서 조금 재밌게 다육 생활을 즐기면은 힘들었던 여름, 예, 금방 잊으면서, 예, 행복한 다육 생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그런 것도 다 한번 보여드리고, 어, 지금까지 회복 못하게 있다 싶은 다육이들 꼭 뿌리 확인하셔서 어, 적심을 하든지 아니면은 또 새 흙으로 갈아주든지, 예, 그런 관리가 꼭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